포크볼만 이제 주야장천 던질 게 아니라 이제 더 이상은 포크볼에만 의존해서는 안 되지 않겠냐.
안녕하세요. 서울이 낳은 롯데딸 꽃겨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번 편에서는 연꾸님과 함께 사직구장이 넓어진 것에 이득을 보고 있느냐, 그리고 혹시 우리는 타격 디자인이 전반적으로 잘못된 게 아닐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그러면 투수진은 디자인이 잘 되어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레이븐님과 함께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면이 모자라서 다 적지 못한 레이븐입니다.
지금 이제 곧 올스타 브레이크입니다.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 올스타 브레이크가 왔을 거고요. 지금 6위를 달리고는 있는데 전반기가 끝났습니다. 투수진들이 조금 힘겨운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이 확실해요. 김원중 선수는 조금 돌아왔다고 생각이 들지만 최준용 선수도 퐁당퐁당을 하고 있는 와중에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롯데자이언츠는 뜬공 유도를 노리고 이번 시즌을 구상을 했고요. 그래서 제일 크게 벌였던 이벤트가 사직구장을 넓히는 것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누누이 강조됐던 얘기지만 롯데자이언츠는 대표적인 뜬공 비율이 높은 구단이었기 때문에 그런 과감한 결정을 할 수 있었던 건데, 웬걸 확장을 하자마자 KBO 40년 사상 역대 최고 수치의 그라운드볼을 기록을 하고 있죠.
엄청나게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음과 동시에 40년 사상 KBO 역사상 최대 땅볼 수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 롯데 투수 지표에서 눈여겨보셔야 될 게 FIP하고 BABIP인데요. 먼저 BABIP부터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 BABIP은 땅볼 비율과 함께 압도적으로 1위를 달리고 있어요. 무려 3할 3푼 5리에 해당하고요.
리그 평균이 3할 4리예요.
보통 수렴하는 수치는 2할 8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리그 평균 BABIP이 좀 올라와 있어요. 그렇기는 하지만 롯데는 특히나 인플레이 타구가 많이 나오고 있다. 또 중요한 거는 FIP인데요. 수비 무관 평균 자책점이죠.
투수들의 순수 실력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탈삼진 능력이나 위기관리 능력 이런 것들인데, 지금 올해 롯데가 위기관리 능력이 굉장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LOB 퍼센트라고 해서 주자 처리율을 얘기하는 건데, 주자 처리율이 보통 이제 72% 정도가 평균이에요. 현재 롯데는 68.9% 많이 낮죠. 근데 리그가 지금 전체적으로 다 떨어지고 있는 현상이긴 한데 좀 신기하죠.
네.
올해 투고 타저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세부 지표에서는 그런 면모들이 안 보이고 있어요. 그 와중에 롯데의 FIP는 KT 다음으로 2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3.48. 굉장히 준수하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롯데 투수들의 성적이 떨어지는 이유는 무엇이냐.
내야 타구들이 제대로 처리가 안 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결론이 지난번과 이어서 함께 수렴이 되겠죠.
롯데가 수치를 보면은 땅볼 유도로 재미 못 보고 있죠. 지금 내야 수비 관련 WAA with 이제 그러니까 수비 승리 기여도가 마이너스 0.252, 평균에도 수렴치 못한다.
그러니까 평균이 근데 0.071인 것도 좀 심각한 상황이긴 합니다.
원래 1이 넘어가야 <laughs> 되는 거긴 한데 수비율이 좀 전체적으로 좀 떨어지고 있거든요.
<laughs>
리그 전체가. 근본적인 문제를 들자면 스프링 캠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되게 많겠지만 일단 지금은 넘어가고, 어쨌든 간에 이 역대급 땅볼 유도를 하고 있으면 이 내야진들이 땅볼 처리를 잘 해줘야 된단 말이죠. 근데 그렇지 못한 실정이죠. 그게 저번 영상과도 일맥상통하는 이야기고요.
그러면 결국에는 투수들의 단순 능력치 부족은 아닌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그렇다면은 결국엔 피칭 디자인이 잘못되어 있고 그 결과 내야 땅볼들이 투수들의 발목을 잡고 있다는 얘기가 될 수 있겠어요.
이게 뜬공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자꾸 내야 타구가 나오니까.
네, 그렇다면 여기서 해결책은 무엇이냐? 피칭 디자인을 대대적으로 수정해야겠죠.
그러면 전부 다 바꿔야 된다.
네, 싹 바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흔히들 뜬공이 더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고 땅볼이 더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게 야구계 인식이긴 하지만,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뜬공이 잡기 훨씬 쉽습니다.
네, 사실 바비 값을 따져보자면은 뜬공은 0.140대로 형성되는 게 평균 수렴치고요. 흔히 이제 정타라고 하는 라인 드라이브는 0.7대, 그리고 땅볼이 이제 0.3대로 사실 뜬공이 바비 수치는 훨씬 밑도는 수치죠. 그럼 바비 값이 지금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내야수들은 수비 능력이 떨어지고 있으면 뜬공을 결국엔 노려야 되는데 뜬공은 사실 노린다고 노려지는 건 아니거든요. 땅볼은 억지로 만들 수 있어요.
그치. 그래서 땅볼 유도형 투수가 있는 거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송승준 선수가 롯데에서는 대표적인 땅볼 유도형 선수였죠. 그래서 땅볼 유도에는 변형 패스트볼, 투심, 커터, 싱커 이런 거를 던지거나 이제 오프 스피드 볼로 체인지업, 포크볼, 로우존을 이제 의도적으로 공략을 해서 어거지로 만들어낼 수 있는 거는 땅볼입니다. 그럼 뜬공을 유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결국은 하이 패스트볼이거든요. 그런데 요즘 느끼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작년에는 간간히 보여줬던 하이 패스트볼 공략이 요즘은 별로 안 보이고 있었죠.
요새는 오로지 떨공, 거진 이제 결정구로 떨어지는 공을 계속 가져갑니다. 떨어지는 공을 던지게 되면 당연히 땅볼 유도를 할 수밖에 없겠죠. 헛스윙 혹은 땅볼일 테니.
뜬공 비율이 높은 투수들은 삼진 비율이 높은 투수들이에요. 왜냐하면은 이제 삼진을 노리고 하이 패스트볼을 던지다가 로우 존 공략하다 하이 존으로 들어올 때 어퍼컷 스윙을 해서 갑자기 레벨 스윙으로 전환하면서 공을 깎여 맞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발사각이 뜬공으로 형성이 되는 거죠.
슝 하고 높아지겠죠.
이미 롯데는 드라이브라인 훈련 시스템도 도입하고 빠른 구속을 앞세운 영건 투수들을 키워내고 있는 상황이고, 실제로 9이닝당 탈삼진율도 지금 1, 2위를 다투고 있는 구단이고, 구속이 받쳐주지 않는 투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삼진을 노리면 공략으로 가는 게 성적에도 오히려 좋을 수 있어요.
심지어 우리는 젊은 선수들이 굉장히 많고 구속이 빠른 직구 구사율이 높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하이 패스트볼을 적극 공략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계속 들 수밖에 없는데요.
그리고 또 가장 문제인 건 역시 결정구로 포크볼을 던지는 거죠. 결정구도 포크볼, 유인구도 포크볼 이러면은
<laughs> 계속 땅볼이 나오겠죠.
그러면은 롯데가 이제 참고로 해야 될 만한 레퍼런스가 누가 있냐? KBO 리그에서 역대급으로 뜬공 비율이 높았던 투수가 두 명이 있었는데 한 분은 좀 언급하기가 좀 그렇습니다만 지금 감옥에 가셔서 일단 실형 받아가지고 살고 있을걸요?
아직도 감옥에 계신가요?
<laughs> 어쨌든 간에 한 분은 이제 요즘 최강야구 나오시는 장원삼 선수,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윤성환 씨입니다.
잘 몰라가지고. <laughs> 아우, 활약이 너무 좋죠. 윤성환.
좀 언급하기가 좀 그렇습니다만 이 두 선수의 공통점이 무엇이냐. 구속이 빠른 유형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탈삼진 비율이 높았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제구형 투수라고는 하는데 적절한 로케이션으로 이제 헛스윙을 유도하는 전략이죠. 그러니까 하이 패스트볼 구사율이 있는 거고, 하이 존 공략과 변화구로 슬라이더와 커브를 활용을 했다는 게 중요하죠. 변화구라고 부르는 구종이 크게 두 가지가 있죠.
브레이킹볼?
회전 방향을 이제 크게 꺾어가지고 회전수를 많이 주면서 궤적 변화를 주는 걸 브레이킹 볼이라고 해요. 반면에 off speed ball이라고 하는 거는 회전수를 줄여서 공을 떨어뜨리는 거죠. 그러니까 느리게 만들어서 떨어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커브와 슬라이더가 대표적인 브레이킹 볼이고 체인지업과 포크볼이 대표적인 off speed ball이에요.
그렇군.
그래서 보통의 이제 선발 투수들이 브레이킹 볼 하나, off speed ball 하나는 반드시 장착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들을 하는데, 사실 저는 브레이킹 볼을 두 가지는 장착해야 된다고 봅니다.
근데 우리는 브레이킹볼보다 보통 오프 스피드볼을 훨씬 더 많이 구사를 하죠.
포크볼을 던지죠. 왜냐면 브레이킹 볼이 그나마 뜬공에 발생할 확률이 높은 이유는 회전수가 살아있기 때문에 타격 시에 반발력이 커지거든요. 그러면 발사각이 양수가 될 확률이 높겠죠. 물론 이런 공들은 잘못 던지면은 장타가 되기 때문에 플라이볼 대비 홈런 비율은 확실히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세게 맞겠죠. <laughs>
하지만 지금 사직구장은 이제 홈런 팩터 수준이 잠실구장 수준으로 떨어졌거든요.
넓다!
그러면서 이걸 두려워해가지고 커브나 슬라이더를 장착을 포기하는 건 말이 안 되고요. 그러면 다시 돌아와 봅시다. 이번 시즌 팀별 구종 구사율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잠실구장으로 홈으로 둔 두산 베어스 구단 슬라이더 구사율이 30.3%, 단연 압도적인 1위예요.
두산은 현재 본인들 구장을 정말 잘 활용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같은 잠실구장을 홈으로 두고 있는 LG 트윈스 구단은 커브 구사율이 12.7%,
슬라이더보다는 커브 구사율이 압도적으로 좀 높네요.
슬라이더 구사율도 낮다고는 볼 수 없고요. 22%를 구사를 하고 있는데, 물론 지금 롯데보다는 수치가 낮게 나옵니다만 롯데는 이게 23.6%가 나오는 이유가 순전히 반즈 선수와 박세웅 선수 때문이에요.
반즈? <laughs>
이 둘만 슬라이더 지금 열심히 던지고 있어요.
그러고 보면 우리는 진짜 슬라이더 던지는 선수가 없다.
네, 별로 없어요. 그리고 비록 성과는 나오지 않고 있지만 투수진들이 리빌딩이 되고 있는 구단을 찾아보면 결국엔 한화 이글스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한화가 직구 구사율이 압도적이네요. 51%.
이거는 젊은 투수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구속에서 앞서는 경향이 있고 평균 구속에서 물론 전체 평균 구속은 떨어집니다. 장민재 선수나 정우람 선수 같이 이제 구속이 빠르지 않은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12.9%로 커브 구사율이 제일 높아요.
위쪽도 커브를 많이 쓰네요.
결국에는 열심히 이제 뜬공 공략을 하고 있는 거고, 삼진을 공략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뜬공을 늘려나가고 있는 거고, 플라이볼 대비 땅볼 비율을 한번 보자고요. 두산은 0.9, LG는 1.01, 그리고 한화는 1.06.
두산과 LG는 본인들 구장을 거의 완벽하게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도 되겠네요.
네, 구장 활용도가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죠. 잠실구장의 이점을 좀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두산이랑 한화가 이번 시즌에 지금 성적이 안 좋잖아요.
그런 반박이 나올 걸 제가 예상을 했습니다. 다시 그러면 또 FIP로 돌아봐야겠죠?
아, 레이븐의 수학교실.
네.
<laughs>
FIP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투수들의 온전한 능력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두산은 8위로 4.46을 기록하고 있고요. 한화는 10위로 4.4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뜬땅비랑 관계없이 못하고 있다.
네, 일단 탈삼진 비율이 많이 낮아요. 이 두 구단이. 반면에 롯데는 지금 NC와 함께 탈삼진 비율은 제일 높은 구단이라고 할 수 있는데, NC는 근데 표본이 튀는 게 루친스키 선수 때문이에요. <laughs> 매번 NC 기록은 루친스키 선수가 <laughs> 표본의 오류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래서 평균의 맹점. <laughs> 그러네.
그러니까 사실 평균적으로 따지면 롯데가 지금 탈삼진 비율은 가장 높다고 보시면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포크볼만 이제 주야장창 던질 게 아니라 이제 더 이상은 포크볼에만 의존해서는 안 되지 않겠냐.
근데 정말 슬라이더, 체인지업, 커브 이렇게 장착할 수 있는 구종이 있으니까 우리 언제까지 모두 직구 5월 포크볼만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권하는 건 커브지만, 왜냐하면 커브가 뜬공 비율이 그래도 슬라이더보다 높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떨어지는 궤적 때문에. 그런데 커브는 또 완성하기가 쉽지가 않다고들 하죠. 그 대단하신 선동열 감독님께서도 현역 때 커브를 못 던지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선책으로 이제 슬라이더를 좀 익혀라.
익히면 훨씬 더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러면 또 레퍼토리가 또 다양해지겠죠.
구장을 이용할 수도 있게 되니까.
또 하나 더, 포크볼을 결정구로 던지는 비율을 확연히 낮춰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슬라이더를 장착하게 되면은 그렇게 되겠죠.
뭐 슬라이더를 결정구로 쓰든 뭐 유인구로 쓰든 그거는 치고 일단은 하이 패스트볼 좀 늘리고 하이 존 공략에 좀 더 용기를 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하이 존을 투수들이 두려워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홈런 맞을까봐.
맞으면 홈런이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까지 사직구장에서 이제 홈런을 치기 어렵다는 거를 맞아봐야 뭐 2루타라고 생각하고 던지면은 효과가 좀 더 확실하게 나오지 않을까. 가뜩이나 삼진 비율이 높은 구단인데 좀 더 과감한 공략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번 영상과 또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입니다. 넓어진 사직 구장을 활용하려면 하이 패스트볼, 그러니까 빠른 직구를 조금 더 활용을 하고 슬라이더 혹은 커브를 장착을 하는 게 어떨까? 아니, 그렇게 하면 사직 구장을 훨씬 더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의견이었고요.
정리를 하자면은 롯데는 아마 팀 색깔을 버리기는 쉽지는 않을 거긴 합니다. 포크볼을 던지는 팀이라는 거를. 왜냐면은 거진 10년 넘게 그렇게 해왔으니까. 하지만은 이제는 구단이 나서서 팀 색깔을 바꾸겠다고, 팀 컬러를 바꾸겠다고 한 마당에 현장에서 그걸 따라주지 않으면은 뭔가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에 맞춰서 기존에 해오던 대로 하지 말고, 근데 기존에 해오던 대로 했으면은 뜬공 비율이 또 높았어야 되는데 그건 또 왜 그럴까?
<laughs> 모르겠다. 진짜. 아니, 뜬공이 많이 나오네? 구장 넓혀야지 했는데 갑자기 땅볼이 많이 나와.
참 희한합니다. 참 데이터로 설명하기가 어려운 구단이에요.
사람이 참 생각하는 대로 잘 안 돼요. 꽃겨울팀은 여러분의 댓글을 모두 읽고 있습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의 더 자세한 내용은 레이븐님 블로그에 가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저는 아프리카TV에서 방송 중이니까요. 롯데야구가 함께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프리카TV에 꽃겨울 검색하셔서 놀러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서울이 낳은 롯데의 딸 꽃겨울과 레이븐님이었고요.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전반기 이렇게 마감 만족하십니까?
6이면 뭐 제 생각보다는. <laughs>
컷패스트볼도 뜬공에 좋습니다.
아, 네, 그렇죠.
커터. 연꾸님 이거 말하고 싶어서 끝까지 기다리고 있었어. <laughs>
참기 힘들다 진짜. 아.